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여기는 호리 형님네 가게예요. 오늘 낚시 가려고 모였어요. 호리 형 <laughs> 스쿠버 다이빙 가게 하시는데 손님이 없습니다. 오늘은 낚시 가게고 스포츠 fishing 나가기 전에 장비 점검도 하고 노트도 하고 있습니다. 고양이 밥 있네요. 호리 형이랑 <laughs> 제이크 형 준비할 때 저는 고양이 밥 좀 주려고요. 냐옹 냐옹. 이 친구는 다들 이름 아실라는가 모르겠지만 이 친구 이름은 달고나입니다. 달고나. 저희 집 개는 아니고 <laughs> 옆 동네 개예요. 너무 귀여워.
Pangalan?
June, June, June. Say June.
June.
Yeah.
Kumusta ka, June?
Mabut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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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tom na, gutom, June.
Ah, uwi na tayo.
Ikaw very gutom, di ba?
Ah, very gutom. Ah, very gutom eh. Uwi na tayo.
이제 그만 놀고 준비하겠습니다. 맥주는 꼭 챙겨야 돼요.
오늘은 낚시!
오늘은 바다에 비도 오고 파도도 좀 칠 것 같아서 사전에 준비를 좀 잘 해 가야 될 것 같아요. 휴대용 GPS도 챙기고요.
네.
이제 출항합니다. 오늘 멤버는 호리 형, 타일러 형, 제이크 형, 그리고 막스 선장님입니다. 왼쪽으로 갈까요? 오른쪽으로 갈까요? 아, 구름 멋지게 깔려있네요, 진짜. 아, 근데 이따 비는 올 것 같은데 진짜 걱정인데.
참치 go go?
<laughs>
페이모?
아, 또 설레발치다가 안 잡고 어떡하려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요만한 거 잡아야지, 요만한 거.
<laughs>
이홍매. 이홍매. 두 병째입니다, 벌써.
I cannot count.
낚시는 예. <laughs> 우리 호리 아저씨, 호리 형님, 술 한잔 드시네요.
그거 하고 있네?
네.
낚시 지금 이제 포인트 도착해서 시작하는데 바람이 지금 많이 부네요. 오늘은 멀리는 못 갈 것 같아요.
아침부터 시원하게 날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 아침 9시 50분.
자, 맥주 하나로 시작할게요.
시원한 맥주.
진짜 시원하다. 아, 오늘 조황이 안 좋아요, 지금.
이런 게 또 낚시의 재미죠. <laughs>
시작한 지 이제 27분 됐습니다.
야,
물어라! 뭐라도 좋으니까 한 마리 물어라, 물어, 물어, 물어!
지금 작황이 안 좋아서 지금 다들 형님들이 다들 술 한 잔씩 하고 계시네요. 지금 10시도 안 됐습니다. 낮 10시도 안 됐습니다, 아직.
개봉박두!
아, 오! 아, 힘 좋습니다. 어? 이야.
어, good size.
이야. 10시 전까지 조업 안 되다가 10시 이후로 지금 정신없이 물고기 잡고 있어갖고 영상 지금 또 다시 촬영하고 있는데 그 전에 놓친 게 좀 많습니다. 와. 그러다가 지금, 와. 장난 아닌데요, 지금. 안 놓쳤으면 좋겠는데. 아, 힘이 엄청납니다, 지금.
갓?
아, 아쉽지만 줄이 끊겼네요.
아, 아쉽네요, 아쉬워. 제이크 형, 힘내세요. 물고기 잡아주세요. 괴기, 괴기.
아,
만나는 점심시간, 오늘은 각자 간단히 음식들 싸와서 먹습니다.
저는 햄, 스팸, 계란, 후라이, 샌드위치. 오늘 사기가 완전 바닥이네요. 다들 놓친 물고기 크기 논의 중입니다. 아, 우중낚시 되게 재밌네요. 빗소리도 너무 듣기 좋고.
아, 비가 시원하게 내리네요.
와, 선장님은 낚싯대도 안 쓰는데 오늘 진짜 많이 잡으시네. 또 올라오는구나. 오늘 선장님 날이네.
와우, 나쁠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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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이야!
야. 연장 다 필요 없네.
그러니까 아니 이 아저씨 이걸로, 야, 연장 이겁니다, 이거.
Oh my god. 연장 다 필요 없네.
와. And hand only. 와.
팔라우 연장이 제일 좋네.
에? 대박이다.
야, 이게 잡히냐 저걸로? 어떻게 끌어올려?
아, 비가 막 엄청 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조업이 안 끝난 이유 이거밖에 못 잡아갖고 네, 멀었어요.
와, 비가 지금 엄청 오고 있는데 제이크 형은 비 오는데 저번처럼 참치 잡으셔야 한다고 포기 안 하시네요. 꼭 노인가 바다 찍으시는 것 같습니다.
존나 존나 박하나?
오늘은 비도 많이 오고 파도도 많이 쳐서 먼 곳으로 안 나오고 코럴에서 한 20분 정도 거리 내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니킹, 야, 권,
형님 어제 과음하셨네. 비도 좀 많이 오고 날씨도 좀 안 좋아지는 것 같아서 들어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에 이제 혹시나 몰라서 트롤링 마지막으로 하면서 가고 있어요.
제이크 형 멘붕 온 것 같은데?
오늘은 또 너무 크게 물었네, 다.
자, 오늘의 엔딩입니다.
<laughs>
아, 뭐 오늘 비 오고 엄청 힘들었어요, 저희. 네. 근데 뭐 항상 뭐 쿨러는 거의 3분의 2 이상 채워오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못 쳤으면 못 들어왔을 뻔했어요. <laughs>
다음에 좀 더 큰 대물로 즐거움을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청난 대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네.
아, 오늘 그래도 또 타일러 형, 또 호리상, 또 이렇게 해서 갑니다.
네.
Thank you!
이제 형이 좀 더 이제 낚시가 익숙해지면 더 생각날 거야.